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더뉴아반떼MD 차량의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아이나비 케이피 구백 제품의 매립 후 작동 상태에 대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본 제품은 아이나비의 케이피 구백 제품입니다. 아이나비 케이피 구백 제품은 아이나비의 팔 인치 매립 전용 거치 가능 하이브리드 제품으로서 거치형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지만 매립을 할 수 있는 두 가지가 모두 가능한 제품입니다. 때문에 최근 본 제품은 일체형 매립을 작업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선호가 되고 있는 제품이며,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의 화면 전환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는 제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화면 구성은 아이나비 알에스 플러스 마하 제품과 큰 차이가 없도록 되어 있으며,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 집중키 버튼의 기능들을 사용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모든 연동 기능이 정상적으로 지원이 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핸들 리모컨 연동 기능은 엠피쓰리나 동영상, 디엠비와 같이 멀티미디어의 기능을 사용을 할 때 핸들 리모컨이 연동이 되어서 보다 편하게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평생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아이나비 쓰리디 맵을 탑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실시간 교통정보 서비스인 엠비씨 티팩을 지원을 함으로써 사용자 편의성이 극대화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오디오의 트립 역시도 보시는 것처럼 집중키 마감재 버튼을 통해서 쉽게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오디오의 전환도 집중키 마감재 버튼을 이용해서 조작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디오 트립의 화면을 우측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함으로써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한 위치로 오디오의 트립 화면을 조절할 수 있도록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핸들 리모컨 연동 기능은 아이나비 쓰리디 맵의 줌인과 줌아웃과 같은 기능으로도 함께 사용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감재에서 연장 케이블과 유에스비를 연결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연장을 해서 마감재에서 깔끔하게 연장 케이블과 유에스비를 연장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 트립 일체형 매립 시 굉장히 많이 선호되고 있는 모델이 바로 아이나비 케이피 구백 마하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더뉴아반떼MD 차량의 아이나비 케이피 구백 제품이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